안녕하세요, 케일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토핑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예전에 올렸던 책상 소개 영상에서 토핑 소개가 들어오면 하겠다고 했었는데 몇몇 분께서 신청을 해주셔서 토핑 소개 영상을 가져왔고요. 제가 토핑을 미리미리 만들어 놓는 편이 아니에요. 약간 귀찮아서. 그래서 미니어처를 할 때마다 그때그때 만들어서 사용하는 편인데 만들어져 있는 토핑이 있어서 그것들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상 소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런 토핑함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렇게 그냥 똑같은 토핑함 세 가지를 사용하고 있고 이거는 다이소에서 하나에 2,000원인가 3,000원에 구매를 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윗부분은 모두 고퀄 토핑인데 고퀄 토핑을 제가 사본 적은 한 번도 없고 다 교환이나 뭐 그런 걸로 받았던 거예요. 여기는 레몬이나 자몽? 그런 통 자몽 같은 것도 있고 이런 통으로 이런 건 다 받은 것들인데 이런 식으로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레몬 토핑, 라임 토핑, 이것도 라임 토핑, 오렌지, 그리고 이쪽에는 여러 가지 뭐 섞여 있는 과일들, 그리고 이쪽에는 뭐 컵케이크나 다른 토핑, 뭐 과일이 아닌 다른 고퀄 토핑, 이런 곰돌이나 뭐 이런 것들을 모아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바나나, 키위, 토마토, 딸기, 이것도 오렌지인가? 이것도 오렌지고, 아, 요게 자몽이었네요. 이것도 자몽, 그리고 오렌지, 이거는 작은 오렌지, 그리고 이건 뭐였더라? 아, 요런 스마일, 이런 스틱이 들어있네요. 저 잘 사용을 안 해서 이런 컵케이크랑 스틱. 요거는 고구마 토핑. 이렇게 고구마 토핑. 이건 제가 아마 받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이런 통고구마 토핑이고, 이거는 이제 제가 제작을 했는데 계란 후라이 토핑이랑 이런 계란 후라이 노른자 토핑, 아직 만들지는 않아서 노른자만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거는 레진으로 이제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통계란 토핑, 이거는 천점으로 제작을 했고 이런 식으로 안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요. 요건 아직 자르지 않은 계란 토핑이고 이렇게 노른자 토핑도 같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파프리카, 빨간 색깔 파프리카 토핑, 이렇게 초록 색깔 피망 토핑 이렇게 해서 갖고 있고, 이거는 아마 만든 지 좀 오래돼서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 아니면 모데나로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잘라서 쓰려고 뭐 두부나 뭐 그런 거에 사용하려고 만들어 두었던 거고, 이거는 아마 모데나로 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천점으로 제작한 떡볶이 떡 토핑인데 좀 두껍게 만들어져서 버리고 새로 만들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은 애호박 토핑. 아마 이거는 제가 받은 걸 거고 이거는 제가 만든 걸 거예요. 그리고 이쪽은 단무지 토핑. 단무지 토핑도 다 받은 것들이에요. 이렇게 단무지. 그리고 사과 토핑. 그리고 오뎅 토핑. 오뎅 토핑도 되게 많이, 처음에 만들 때 되게 많이 만들었는데 사용할 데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고기 토핑인데 얼마 전에 이제 DIY 만드는 영상에서 고기를 다 써버려서 지금은 없고요. 그리고 이거는 양파 토핑, 이거는 레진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이렇게 레진 제작해서 그냥 잘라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당근 토핑, 그리고 이거는 알새우 토핑. 되게 공들여서 제작을 했었어요. 이렇게 알새우 토핑. 근데 이것도 다 써가지고 얼마 안 남았네요, 이제. 이렇게 알새우 토핑까지 이렇게 첫 번째 토핑함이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토핑함을 보여드리자면 이제 여기는 통마늘 토핑, 통마늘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양파 토핑. 이거는 아마 제가 제작을 한 게 있고, 요거는 제가 제작을 한 양파 토핑이고, 잘 보이시려나? 그리고 제가 받은 양파 토핑이 있는데 이거였나? 이게 아마 받은 양파 토핑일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미역 토핑. 이거는 목공풀로 제작을 했고요. 이렇게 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체크 쿠키 토핑인데 이것도 받은 거고, 이거는 제가 제작한 체크 쿠키 토핑. 그리고 이거는 딸기 롤케이크였나? 딸기 롤케이크 토핑이었나? 이걸 받았는지 만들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어쨌든 요런 딸기 롤케이크도 있고, 여기에는 이제 아이스크림 토핑 이렇게 엄청 크게 제작된 것도 있고, 이렇게 진짜 작게 제작을 한 것도 있어요. 이렇게 여러 가지 맛으로 <laughs> 제작을 했고, 여기는 이제 당근 토핑. 이거는 제가 탕수육 만들기 했을 때 이렇게 제작을 해놨던 건데 이렇게 꽃 모양으로 만들었던 당근 토핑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고구마 슬라이스, 고구마 토핑인데 이런 식으로 있고요. 이거는 망고 토핑. 이거는 되게 크게 제작을 해서 잘 사용을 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통딸기 토핑. 이런 식으로 꼭지가 붙어 있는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없는 것도 있어요.
통딸기 토핑. 그리고 이거는 초코칩 토핑이고요. 이것도 제가 초코칩 쿠키 만들 때 이렇게 대량으로 만들어 놨는데 쓸 데가 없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라즈베리랑 블루베리 토핑, 여기에는 딸기 슬라이스 토핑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거는 제가 예전에 핫세님 롤케이크였나? 그거 보고 만들었는데 지금 영상 올라가 있는 그 뭐였더라? 발렌타인데이 특집으로 올렸던 그 케이크에도 이제 슬라이스로 사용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거는 받은 아몬드 토핑, 다 받은 것들이고, 이거는 초코볼? 초코볼이라고 해야 되나? 초코볼 토핑 같은 거? 그리고 이거는 버섯인데 이것도 받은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지금은 영상이 없는데 제가 예전에 구독자 몇 명, 몇천 명이었나? 그때 특집으로 케이크를 만들었었어요. 그때 베스킨라빈스 무슨 케이크였는데 그거 만들려고 만들어 놓은 별 토핑이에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런 와플 복제본, 이거 쿠키인가? 와플 같은 이런 복제본들. 그리고 여기 두 개는 그냥 고퀄 토핑 슬라이스들 믹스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탕수육 만들 때 만들어놨던 파인애플 토핑. 그리고 이거는 치즈케이크로 만들었었는데요. 망고빙수 만들 때 치즈케이크로 쓰려고 만들어놨는데 좀 작게 제작돼서 사용할 데가 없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완두콩 토핑, 짜장면 만들 때 만들었었던 거고, 이건 오이 토핑인데 제가 좀 아끼는 토핑이에요. 이게 옆부분도 잘 안 보이는데 옆부분도 자세히 보면 오돌토돌한 것도 하나씩 제가 다 이제 계산을 하고 만든 거라서 이런 식으로 오이 토핑. 이쪽은 이제 생크림들 짜놓은 그런 토핑들인데 이거는 천점으로 제작했고요. 이거 두 개는 풀점하고 천점 섞어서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약간 딱딱한 이런 느낌이고 요거는 이렇게 물렁물렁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인데 마지막 칸은 이렇게 4칸밖에 없어서 첫 번째 칸은 나뭇잎 토핑 만들었던 거 남은 거, 이거 찢었어. <laughs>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잡채 만들 때 들어가는 능이버섯인가? 그거인데 이것도 아마 제가 탕수육 만들 때 사용하려고 만들어 놨었던 것 같아요. 이거를 잘라서 사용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것도 떡볶이 떡 토핑인데 이거는 천점이 아니고 풀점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팥토핑 남은 거. 네, 이렇게 해서 토핑 소개가 모두 끝났고요. 보통 토핑 소개들이 되게 오래 걸리는데 전 토핑이 얼마 없어서 지금 11분 정도밖에 안 지났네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토핑 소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뿅!